누군가 저한테 사업을 하면서 불확실한 미래가 두렵지 않냐고 하면은 저는 딱 웃으면서 얘기를 해요. 야, 사업 한 방이야. 이 말은 그 사람한테 하는 말이라기보다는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저도 되게 무서울 때가 <laughs> 많거든요. 남들은 정말 안정된, 뭔가 보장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만 혼자서 너무 고개를 하듯이 사는 것 같고 어느 날 이 줄에서 떨어지면은 아무것도 남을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진짜 그 말을 합니다. 사업 한 방이다. 어, 공부하는 거랑 사업이랑 되게 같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수능을 볼 때 공부를 하던 것과 내가 내 사업체를 키우는 것은 비슷한 그래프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일정한 노력을 끊임없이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이 성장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계단형으로 가는 거예요. 정말 한참 오랜 시간 동안 아무런 결과가 없다가 정말 포기하는 그 순간 슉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결과를 주는 거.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거든요. 근데 내가 생각하는 성공이 지금의 나의 현재의 모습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너무 간극이 커요. 그래서 균일하게 간다고 했을 때는 이룰 수 없는 꿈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난 할 수 있어. 아니면 우리 팀원들이 우리는 잘 될 거야, 성공할 거야 라고 믿는 거는 다들 마음속에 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업은 한 방이다. 개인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한마디를 가슴에 품고 사는 게 생각보다는 되게 많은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사업은 한 방이다라는 말이 저희가 땡가땡가 놀면서 일확천금을 꿈꾸는 그런 요행을 바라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저희는 진짜 매일매일 너무너무 치열하게 살고 있거든요. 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개인 사업자분, 자영업자분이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직장을 다니는 분들도 우리는 매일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쥐어짜듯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 결과가 꼭 나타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매일 우리가 이렇게 치열하게 두드리면서 살다 보면 진심으로 언젠가의 하루에는 한 방이 터질 날이 온다고 믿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는 매일이 그날인 듯 살고 있으니까요. 그 한 방이 터질 어느 날이 되게 우연처럼 찾아오겠지만 그 날과 저희의 지금의 하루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아침부터 새벽까지 저희는 항상 노력을 할 거고 항상 끝없는 회의와 생각 속에서 새로운 방안들을 연구를 해낼 거고, 그 병아리가 껍질을 깨고 나오듯이 매일을 두드리다가 어느 껍질이 깨지는 그 하루가 저희가 말하는 한 방의 하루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날을 진심으로 믿습니다. 만약에 저처럼 불확실한 미래라든지 변화가 없는 오늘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그 주춧돌이 돼줄 한 마음을 찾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은 저처럼 그 한 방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은 전 진심으로 믿고 있거든요. 모든 자영업자분들 파이팅!